광개토대왕릉비 건립. 광개토대왕의 업적. 그의 아들 장수왕은 광개토대왕릉비를 세웠습니다. 이 비석에는 광개토대왕의 위대한 업적과 고구려의 영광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장수왕 비석 앞에서 아버지 광개토대왕의 영광을 후대에 전하기 위해 이 비석을 세웁니다. 당신의 업적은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광개토대왕릉비는 오늘날까지도 그의 위대한 업적을 기리는 상징으로 남아있습니다. 광개토대왕은 한반도와 만주 일대를 통일하며 고구려의 전성기를 이끌었습니다. 그의 업적은 오늘날까지도 우리 민족의 자랑이자 역사의 중요한 부분으로 남아있습니다. 일. 광개토대왕은 남쪽으로는 백제와 신라, 북쪽으로는 거란과 후연을 정복하며 고구려의 영토를 확장했습니다. 이. 군사력 강화. 강력한 군사력을 바탕으로 주변국을 제압하고 고구려의 국력을 증대시켰습니다. 삼. 경제 발전. 광개토대왕은 농업과 상업을 장려하여 경제적 안정을 이루고 국가의 번영을 도모했습니다. 광개토대왕의 업적을 기리기 위해 세운 광개토대왕릉비는 그의 군사적 업적과 영토 확장을 기록한 중요한 역사 유물입니다. 이 비석은 광개토대왕의 아들 장수왕이 사백십사 년에 세운 것으로 고구려의 역사와 문화를 연구하는 데 중요한 자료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고구려의 광개토대왕, 그의 이름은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우리 민족의 자부심을 드높인 위대한 왕으로 후손들은 자랑스러워할 것입니다.